요즘 뉴스에서 코스피 4000 시대라는 말 진짜 많이 들리죠? 근데 그거 그냥 주가가 많이 오른 숫자일까요? 사실 이 숫자에 숨은 기준점이 있습니다. 그 기준이 바로 1980년이에요. 1980년 1월 4일 우리나라 증시는 이 날의 전체 기업 가치를 100으로 정했어요. 그리고 그 이후 기업들의 시가총액이 얼마나 커졌는지를 계산한 게 바로 코스피 지수입니다. 즉, 코스피는 주가 평균이 아니라 한국 경제 전체의 몸값이에요. 그럼 지금 코스피 4000은 어떤 의미일까요? 1980년에 100이었던 한국 증시의 가치가 이제 40배 커졌다는 뜻이에요. 주식 몇 개가 아니라 나라 전체 기업의 몸값이 40배 커진 거죠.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한국 경제가 얼마나 커졌는지 보여주는 기록이에요. 그럼 왜 하필 1980년을 기준으로 삼았을까요? 그 해가 바로 물가 안정, 제도 개편, 통계 정비가 이뤄진 한국 증시의 리셋 원년이었거든요. 쉽게 말해 지금 우리가 쓰는 주가지수 시스템의 출발점이에요. 이제 뉴스에서 코스피 4000 시대 들리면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아, 45년 동안 한국 경제의 몸값이 40배 커졌구나. 숫자 하나에도 세월의 무게가 숨어 있습니다.